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수석 천상영입니다. 자, 저는 오늘 또 단양 수중보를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일이 바빠서 탐석을 갈 시간이 없습니다. 그냥 <laughs> 짬 탐석하러 어, 이렇게 또 수중보로 걸어가고 있는데, 야, 지천이 탐석지인데, 자, 못 가는 마음이 아주 <laughs> 답답하기만 합니다. 그래도 뭐 가까이 지금 수중보도 있고 어, 상수도도 있고 해서 지금 가는데 한 1시간만 또 트럭 한번 제껴보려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이러다가 한 점 덜커덕 해주면 아, 진짜 피로, 피로감이 아주 싹 풀릴 텐데요. 그죠? <laughs> 야, 이 가을에 근데 너무 덥네. 바람은 살살, 아우, 아우, 시원하다. 아, 덥다가 바람 부르니까 엄청 시원하네요. 자, 내려가서 또 열심히 한 시간만 아주 싸움을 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자, 뭐 평평해진 <laughs> 트럭으로 내려왔는데 잘 찍어야 돼요. 한 구덩이만 파고 갈 거기 때문에 잘 찍고 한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쇠폭이 얼마나 좋은지 한번 기대해 주십시오. 자, 어디를 찍어야 되나? 예, 한 곳을 지금 찍어서 지금 뭐 아주 마빡에 땀이 줄줄 흐르도록 지금 파고 있습니다. 야, 그런데 요런 느낌 제가 좋아하거든요. 딱 팠는데 돌만 옴성지게 모여있는, 아, 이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아, 요런 느낌을 내가 좋아하는데, 아, 요거는 차돌이네. 목이 들었네. <laughs> 아, 아자자자자. 오고. 자, 한번 파보겠습니다. 기대감을 가지고. 하. 아무 성과 없이. 아, 지금 한 시간을 거의 뭐 그냥 계속 파고만 있습니다. 하나 안 나와요. 야, 자리를 잘못 선택했는지 그래도 한, 한 시간 만에 요거 하나 나왔는데 <laughs> 그래도 조금입니다. 조금. <laughs> 아이고 참 기뻐라. 아이고 좋아라. <laughs> 야, 뭐 쪼꼬긴 한데, 예, 요거는 뭐 변변치 않을 것 같은데 자리는 좋아요. 요렇게 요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 아, 한번 이거는 좀 더 파보고 씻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옆에다가 내비두고. 아, 눈물겨운데요. <laughs> 아, 그래도 그거. 예, 이게 노을석인데 여기 단이 요렇게 잡혔는데, 아, 작품이 될라는지 석질은 아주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요것도 어, 힘 빠질 때까지 캐보고 <laughs> 한번 밑에 내려가서 닦아보도록 할게요. 이게 뭐 돌이 되면 좋겠는데, 아, 돌이 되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아따, <laughs> 오늘 또 저기 내려가서 에다가 <laughs> 세수를 한번 하고 가야 됩니다. 야, 아주 땀이 비오듯 하네요. 야, 얼마나 더 팔 수 있을지, 아, 조금만 더 파보고 <laughs> 이제 철수하도록 할게요. 화이팅! 초프로 화이팅! 예. 아, 이게 뭐 한 건 한 것 같아요. <laughs> 오석입니다. 뭐 석질은 좋을 것 같고, 아, 이게 토파석으로 될 것 같은데, 뭐 정확히는 씻어 봐야 하겠지만, 아, 자세가, 아, 요런 자세예요. 요런 자세. 아, 전체적으로 뭐 좀 많이 부족하지만 석질만 땡땡하면 그래도 오석이니까, 아, 작품이 될만 합니다. 자, 요것도 일단 끝나면서 한번 씻어 볼게요. 자, 오늘 작업 끝. <laughs> 오늘 제가 저지, 저질해 놓, 해놓은 <laughs> 구역입니다. <laughs> 또 비가 쫙 왔는데 여기서 명석이 하나 나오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요. <laughs> 자, 지금 뭐 두 점 일단 굴려왔는데, 아, 이게 돌이 될라는지, 야, 조금데, 아이고, 양석이 돼도 신통치 않겠구나. 아이고, 아이고. 야, 그러면, 아, 자, 이놈이 질이 좋아야 될 텐데, 아, 아이고, 질이 별로 안 좋네. 아, 기대 만땅꾸였는데, 아, 단은 좋네. 아, 여기 파가 좀 있구나. 아, 아, 아주 초특급 질을 생각했었는데, 어머야, 안 되겠다. <laughs> 야, 안 되겠네, 안 되겠어. 여기도 깨지고요, 여기도 깨지고요. 요 토파로는 아주 잘 나왔는데, 아, 두 군데나 깨졌네요. 자, 오늘은 헛수고만 한 것 같습니다. 야, 하, 포기하는 게 좋겠죠, 그죠? 아, <laughs> 힘 쪽 빠졌습니다. 여기를 덮하면 이쪽을 덮어야 되는데, 아, 뭐 엄두가 안 나네요. <laughs> 오늘은 여기서 포기. 자, 오늘은 뭐 헛손질만 하고 돌아갑니다. 그래도 이 바쁜 일과 중에 이렇게 나와서 땀도 흘리고, 아, 그 다음에 맑은 공기도 마실 수 있어 아주 뭐 기분이 솟네요. 언제나 자연은 저희에게 활력소가 됩니다. 자, 오늘도 하지마서 열심히 땅 파봤는데 오늘은 성과가 없네요. 그래도 기분 좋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돈이 되는 수석이었습니다. 예, 여러분 나가다가, 아, 크진 않구나. 아유, 조건데.
아, 작품이, 아, 뭐 이거 뭐야? 애게. <laughs> 이거 뭐야? 아, 이 쪼꼬네. 야, 근데 이게 작품이 될까? <laughs> 아이고, 웃기지도 않아. 아유, 쪼꼬긴 한데 석질은 뭐 그렇게 떨어지지는 않는데 뭐 천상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laughs> 아이고 참나. 집에 가서 한번 씻어 보겠습니다. 예, 여러분, 나가다가 무지하게 긴장되는 돌을 하나 만났어요. 여기 쪼꼬네. 에이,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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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어머 어머 어머. 야, 이거 이거 뭐 한 건 한 거 아니야? 이거 천 프로? 천 프로? 천 프로? 긴장하지 말어, 긴장하지 말어. 어우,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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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이말. 이, 어머야 어머야 어머야. 수백 명이 와서 뒤졌을 텐데 이, 내게 있구나. 어머 어머 어머, 가슴이 가슴이 가슴이. 어, 크다. 흔들리나? 보자. 안 흔들려요. 어머 어머 어머, 나 이거 어떻게 이거 내가 한번 캐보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막 말까지 더듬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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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예. 너무 좋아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야, 이게 나가다가 웬 날벼락이야. 야, 이거 한번 캐보겠습니다. 아, 돌이 형태를 드러냈어요. 야, 석질은 일 등급일세. 이야, 바위경, 바위경, 바위경이 되어야 하는데 아직까지 깨진 데는 없습니다. 어머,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주름하고, 야, 이거 직입니다, 직여. 자, 이거 보십시오. 우후, 후후. 움직이, 움직이나, 움직인다. 에이, 어머어머, 어머, 이거 대박이다. 이, 야, 바위경으로 기가 막히네. 이거 단 봐요, 단, 단. 어머, 어머, 이거 예술이다, 이거, 이거. 야, 오늘 아주 대박, 대박. 여러분, 이 단을 보십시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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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살짝 파가 있고. 어머, 이거 봐요, 이거, 이거. 어, 어, 손 떨려. 어, 손 떨려, 손 떨려. 어머. 야, 이 뒤에 보세요, 이. 어머, 아직 가지네 이런 게 있네. 어머, 눈물 날라 그래. 나 어떡하면 좋아. <laughs> 이야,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야, 참, 참. 우와! <laughs> 나 미쳤어, 미쳤어. 야, 좋다, 좋아. 야, 어, 나는 이래서 사진을 사랑합니다. 아, 이게 나가려고 하다가 이거 웬 대박이야. 어, 어머. 야, 이거 가서 씻, 씻어서, 야, 소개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기가 막히다. 이쪽도 그렇고요, 이쪽 반대쪽도 이게 뭐 발경으로 뭐 이렇게 놔도 뭐 손색이 없네요. 야, 참. 그런데 여기가 다니니까 저쪽으로 어떻게 해서 봐야 되겠죠, 그죠? 자, 오늘 저는 돌아갑니다. 야, 소리 한번 더 질러야 되겠네. 우와! <laughs> 네, 오늘 단양 수중보에서 탐석한 청초코로 불리우는 상수도 청석입니다. 자, 여러분들 보다시피 뭐 작품성이 어마어마하지요. 자, 일단은 이 돌의 사이즈는요, 장이 삼십오, 고가 삼십, 폭이 이십삼입니다. 야, 짬탕 갔다가 아주 뭐 철수길에 대박을 쳤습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대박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자, 수석인들에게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어, 사람이 돌을 찾는 것이 아니라 돌이 사람을 부른다. 어느 날 탐석이 갑자기 가고 싶을 때, 어느 돌밭이 갑자기 생각나서 갔을 때, 어, 그러게 또 우연찮게 돌밭을 잠깐 뒤지다가 아주 좋은 돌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오늘이 그런 날이 아닌가 싶습니다. 열정을 가지고 탐석을 하다 보니까 또 이런 결과물이 올 때가 있네요. 아, 단양 수중보, 이제는 아무도 찾지 않는데, 야, 참 기적 같은 일이 생겼습니다. <laughs> 일단은 이 돌은 저 물을 쳐도 괜찮을 것 같으니까 물을 치고 한번 돌려볼게요. 자, 놀랄 준비를 하십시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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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laughs> 야, 어마어마합니다. 이 쪼꼬석 종류가 이 결, 이렇게 판으로 된 이 결이 쫙 나와서 이 주름이 매력적이고요. 이 작품이, 아, 보시면 이 상부에 호수도 집니다. 봉봉봉봉봉봉봉 보이시나요? 제법 많이 고여요. 자, 상부에 아, 고단 평이 있고요. 뒤에 아주 멋진 봉이 아주 멋스럽게 섰습니다. 제가 이 돌 제목을 하나 붙여봤어요. 아, 머털도사가 사는 누덕마을 누덕산의 제일 봉입니다. <laughs> 아이고 힘들어라. <laughs> 천프로 작명소를 하나 찾아, 차려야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어, 이름 지으실 분들 저를 다 찾아오십시오. <laughs> 자, 한번 돌려볼게요.
자, 비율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고, 밑이 좀 가리는구나. 돌이 커서. 자, 위에도 보면 아주 멋진 비율을 보이고 있어요. 이쪽에 살짝 안으로 들어갔는데 앞쪽이 어, 실제로 보면 아, 그렇게 불편함이 없습니다. 여기 앞에서도 좀 이래 보면 이쪽이 좀 기울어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상당히 운치가 있고 기분이 좋아요. 살짝 비경처럼 이렇게 됐는데 아주 느낌은 좋습니다. 자, 다시 옆, 어, 여, 다시 옆쪽이 아니고 그냥 옆쪽. 자, 뒤쪽도 한번 볼게요. 자, 뒤쪽입니다. 자, 뒤쪽으로 봐도 뭐 손색이 없는데 여기에 보시면 여기가 이제 끝선이 요렇게 보이죠, 그죠? 요 끝선이. 아, 좌대가 이만큼 올라와야 돼요. 전형적인 좌대석이라 좌대를 틀고 나면 이 안으로 말려 들어간 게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겁니다. 뒷모습도 아주 좋아요. 자, 다시 옆모습 보겠습니다. 자, 뭐 아직 뭐 비율이 뭐 황금 비율이죠, 그죠? 옆에서 어, 상하 좌우 어느 쪽에서도 뭐 그렇게 군더더기가 없네요. 자, 다시 앞쪽. 자, 아주 뭐 오랜만에 멋진 석을 하나 어, 소개시켜 드리게 돼서 아주 기쁩니다. 자, 여러분들도 탐석길에 아, 열정을 가지고 탐석을 다니다 보면 또 이런 돌을 만나지 않겠습니까? 자, 열정을 가진 자여 떠나라!